My body's color black. We from a classical Harlem. Ah, uh, Desire organized. Yeah, we are classical.
안녕하세요, 비히클파츠입니다. 오늘은 렉스턴스포츠 칸 어, 장거리 운행을 시작하려고 합니다. 다행히 설날 전에 차가 나와서 이제 이 차를 가지고 이제 부산에서 해남, 땅끝마을 해남까지 이제 장거리 운행을 갈 거고요. 지금 부모님을 모시고 아마 운행을 갈 것 같습니다. 아마 연비는 지금 장기간 지금 세팅한다고 주차를 하고 있어서 육 점 구인데 지금 다시 리셋을 할 거고, 기름은 지금 현재로선 풀이고 에코 모드로 해서 천천히 부모님을 모시고 자, 다녀올 예정이고요. 현재로서는 리셋을 좀 시킬 거고 고속도로 주행을 하면서 이제 평균 연비랑 고속 연비, 복합 연비를 확인해 볼 예정입니다. 부모님을 모시고 가기 때문에 정확히 확실할 수는 없고요. 틈틈이 시간 나는 대로 확인을 해서 어, 과연 얼마나 연비가 나오는지 확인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부산 시내를 벗어나서 고속도로를 달리고 있고요. 지금 평균 연비는 십일 점 삼, 십일 점 삼 킬로미터 남았고 주행 가능 거리는 칠백이십삼 킬로미터 정도 남았습니다. 자, 렉스턴 스포츠칸 장거리 운행 중이고 지금 휴게소에 잠시 휴식을 하기 위하여, 어, 들어왔고요. 지금 평균 연비, 평균 연비 십일 점 오, 지금 주행 가능 거리 육백구십오 킬로미터를 표시하고 있습니다. 지금 에코 모드로 해서 백 킬로미터 크루즈 컨트롤을 걸면서 천천히 지금 길들이기 차 다니고 있습니다. 지금 고속도로 연비는 십이 점 이 킬로미터, 현재 휴게소에서 초기화가 한번 돼서 지금 계속 백 킬로미터로 주행 시 십이 점 이 킬로미터로 계속적으로 가고 있습니다. 현재 이륜으로 해서 계속적으로 가고 있고요. 지금 고속도로를 계속적으로 달리고 있고 평균 연비는 십일 점 칠 킬로미터, 현재 고속도로 주행 시 한 평지나 내리막길에는 십이 킬로미터까지는 올라가다가 한 언덕길 쪽으로 올라가면은 한 십일 점 칠, 십일 킬로미터에서 노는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연비 구 점 삼이 나오고 이제 기름을 다시 가득 넣어서 해남에서 부산으로 돌아가는 복합 연비를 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는 에코 모드를 끄고 파워 모드로 해서 일반 보통 파워 모드로 해서, 음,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는 진주 휴게소고요. 지금 해남에서 출발해서 보성 휴게소에 한번 쉬고 중간 지점인 진주 휴게소에 잠시 쉬러 또 왔습니다. 지금 파워 모드로 해서 이륜 파워 모드로 해서 십일 점 삼 평균 연비가 나오고, 어, 웬만해서는 크루즈 주행으로 해서 백 킬로미터를 정속 주행을 했고요. 그리고 가끔 추월할 때나, 어, 조금 차가 없을 때는 한 백이십 킬로미터까지는, 어, 조금 탄력 가속을 했고, 그 후에는 또 백 킬로미터 정도, 어, 정속 주행하면서 지금 주행을 하고 있고, 평균 연비는 십일 점 삼. 어, 에코 모드랑 파워 모드랑 지금 크루즈를 걸고 이제 천천히 가면은 크게 연비 차이는 안 나는 것 같습니다. 그러면 부산으로 이제 계속적으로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해남에서 부산까지, 어, 장거리 운행이 끝났고요. 지금 평균 연비는 십일 점 삼. 어, 주행은 지금 막히지가 않아서 도로 상태가 좋아서 크루즈 컨트롤 백 킬로미터로 잡고, 어, 가속주행 시만 이제 백에서 백이십, 그리고는 평균적으로 백 킬로미터를 계속적으로, 어, 크루즈 컨트롤해서 왔는데 보통 십일 킬로미터를 계속적으로 유지를 하네요. 아마 차량이 막히고 하면은 팔에서 구까지 좀 떨어질 수도 있고, 그리고 지금 앞전 같은 경우에는 이제 부산에서 해남에 출발할 경우에는 옵션을 시동이 꺼지면은 초기화되는 옵션이었고, 설정에 가면은 계기판 설정 정보, 평균 연비, 자동 초기화. 지금 부산에서 해남까지 갈 때는 지금 시동시 초기화 버전을 했었고, 지금 해남에서 부산까지 올 때는 주유시 초기화, 올 때는 이제 해남에서 휴게소 두 군데를 들리고 지금 바로 논스톱으로 왔기 때문에 주유시 초기화해서 지금 평균 연비가 십일 점 삼, 보통 일, 십일 킬로미터대를 지금 유지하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신차 출고해서 바로 신차 길들이기 겸, 어, 장거리 운행 주행이었고요. 어, 다음 컨텐츠를 준비해서 또 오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비히클 파츠였습니다.